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 알피지를 많이 해본 유저들조차 초반 구간 어려움을 겪는 알비온 온라인으로 플레이하는 장면 보여드리며 간단한 극초반 구간 가이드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캐릭터를 생성한 뒤 튜토리얼을 따라 쭉 진행을 하다보면 장비를 제작하라고 하는 과정에서는 모두 구입을 추천드리며, 무기의 경우는 활을 추천드리지만 다른 걸 사용하시고 싶은 분들 중 근접 딜러나 탱커의 역할군은 검, 힐러나 마법사는 지팡이, 도적이나 궁수를 원하는 분들은 활을 사용하시면 될 듯 보이며, 방어구의 경우는 천은 극딜, 가죽은 공속과 밸런스, 플레이트는 방어라고 생각하시면 되리라 생각됩니다. 주인장 추천 장비는 초반 구간 솔플을 주로 진행하게 되니 공속 위주의 세팅인 가죽을 추천드리며, 초반 가죽을 입더라도 나중에 다른 갑옷의 숙련도를 올려 전부 다 착용 가능한 점 같이 안내해드립니다. 쭉 진행하다 마지막 이동하는 마을 선택에서의 고민은 같이 만날 분들이랑만 같은 마을로 가면 되니 친구랑 같이 하시는 분들 혹은 한인 길드를 미리 알아보시는 경우 그 마을로만 가시면 될 듯 싶으며 나머지는 자유롭게 가셔도 큰 문제는 없을 듯해 보였습니다. 항구 도착 이후 바로 앞 튜토리얼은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리며 프리미엄 삼 일을 받은 후 아이템 창을 켠 뒤 프리미엄 아이템을 좌클릭, 사용 버튼을 눌러 프리미엄을 받으신 뒤 바로 큰 마을로 이동하여도 충분히 진행은 되지만 초반 간단 자금을 마련할 수 있으니 가장 앞에 있는 엔피씨의 퀘스트는 진행하시기 바라며, 퀘스트를 어느정도 진행할 경우 갑자기 어떤 것도 해야 할지 모르는 사태가 발생하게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인 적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할 게 없어진 분들은 그대로 가장 큰 마을로 이동하여 정착을 시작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처 가장 큰 마을은 미니맵을 켜 확인해 보았을 때 로마 숫자 일로 써져 있는 곳이 가장 큰 마을이자 내가 앞으로 이사를 하지 않는 이상 쭉 살아가게 될 마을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을에 도착했다면 바로 시장의 위치를 확인한 다음 찾아가시면 됩니다. 앞서 퀘스트를 진행하고 왕실 인장을 받으셨다면 그대로 판매를 하고 나온 금액 이만 오천 원에서 삼만 원을 가지고 삼 티어 아이템을 구매하면 됩니다. 삼 티어 아이템을 구매해보려고 하지만 빨간 빛이 들어오며 착용하지 못하는 상태로 확인이 되는 경우가 대부분으로 생각됩니다. 여기서 화면 오른쪽에 있는 운명보드 버튼을 눌러 노드를 열거나 단축키 B를 눌러 숙련도 노드판을 열은 뒤 지금까지 자신이 사용하던 무기와 방어구의 학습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삼 티어 아이템까지 착용이 가능하게 되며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사용하실 무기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가장 초반 육성에 좋은 무기는 기본 양손활이긴 하나 본인 취향에 맞는 무기를 찾아 선택한 뒤 자신이 올린 삼 티어 방어구 아이템과 이 티어 망토, 가방까지 모두 구입한 뒤 다음 던전 진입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인벤토리 창이 너무 더럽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모두 저렴한 장비들이므로 버리셔도 큰 문제는 없으며, 이마저도 판매를 하고 싶은 분들은 맵 내 수리 스테이션을 이용하여 아이템을 수리한 뒤 방금 구입한 경매장에서 수집품 아이템들까지 모두 판매하시면 됩니다. 판매 시에는 판매 요청서로 선택 후 판매를 하셔야 기존 경매장과 동일하게 판매가 이루어지며, 일반 판매 시에는 X 버튼 옆에 화살표를 누르면 나오는 구매 요청서 가격에 판매되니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듯해 보입니다. 아이템을 모두 구입하셨다면 미니맵 키를 눌러 지도를 피고 로마 숫자 삼으로 써져 있는 맵으로 이동하신 뒤 다음과 같이 생긴 녹색 던전을 찾으시면 됩니다. 나오는 곳은 랜덤으로 운이 없다면 발견하기 어려울 수도 있으니 천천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던전에서의 플레이는 무리하지 말고 몬스터를 잡은 뒤 갑옷 스킬인 상처 치료를 통해 체력과 마력을 중간중간 회복하시면서 플레이한다면 쉽게 클리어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중간 일 일 보너스 완료라는 문구와 함께 오른쪽 위 활동을 눌러 모험가의 챌린지 확인하신 뒤 점령이라는 버튼을 눌러 책을 받아 사용하시면 육성에 큰 도움 되시리라 생각되며, 사용 방법은 아까 프리미엄과 동일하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전투 숙련도를 올려주는 책으로서 놔두셨다가 나중에 다른 무기 착용 후 쉽게 숙련도를 올리는데 사용하셔도 되는 점 같이 안내해드립니다. 쭉 던전을 진행하다 보면 보스방이 나오며, 여기서 알아두면 좋은 내용은 보스방 바로 앞에는 다음과 같이 비슷한 바닥 문양이 존재하며, 다른 모양이더라도 이 문양과 비슷한 형태의 동그란 문양이 있다면 이 던전의 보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이전 보스와 비슷하게 생긴 상자를 품고 있는 친구들은 모두 네임드들이니 던전 클리어 전 던전을 나가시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보스의 경우 kiting을 하시면서 바닥 패턴을 어느정도 피하면 충분히 클리어 가능하며, 다음과 같이 생긴 상자를 눌러 보상을 받으시면 됩니다. 보상은 쉬프트를 누른 후 좌클릭하면 쉽게 획득 가능하니 이 점 알고 계시면 큰 도움 되시리라 생각됩니다. 이제 던전을 다 돌았다면 A를 눌러 밖으로 나가시면 됩니다. 밖으로 나오면 이제 귀환 버튼을 찾으시는 분들도 계시리라 생각되지만 이 게임의 빠른 귀환은 사막 말고 없으니 다시 마을로 뛰어가시면 됩니다. 마을로 가기 전 자신이 선택한 무기의 숙련도 노드를 확인할 경우 학습 버튼이 켜져 있는 부분을 확인 가능하며 오 포인트의 투자로 다양하게 나뉘어지는 사 티어 아이템을 빠르게 착용 가능하니 학습 포인트를 사용하여 무기와 방어구의 학습을 추천드립니다. 그 이후로도 다른 사 티어 무기를 빠르게 사용하려고 학습 포인트를 사용하는 것 외에는 전투로 올릴 수 있는 무기의 학습 포인트 사용은 추천드리지 않으며, 학습 포인트는 이후 플레이를 고려하여 모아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부터는 더욱 다양한 무기를 종류별로 사용 가능하며 활로 시작하신 분들은 기본 양손활을 가장 추천드리지만 앞에서 말한 대로 본인이 쓰고 싶은 무기를 골라 플레이를 진행하여도 던전 클리어에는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치지 않으니 본인이 사용하고 싶은 스킬과 무기를 사용하시면 되리라 생각됩니다. 이제 다시 아까 이용하였던 시장 엔피씨에게 다시 이동하시면 됩니다. 비싼 사 tier 무기도 존재하니 본인의 실버에 맞게 무기를 구입하시길 바라며, 무기와 동일하게 방어구 역시 사 tier부터는 다양한 방어구가 존재하니 스킬 하나하나 확인하시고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초반 추천드리는 가죽 사 tier 방어구는 스토커 후드, 헌터 재킷, 스토커 부츠로 모두 세 번째 active skill과 공속 passive를 이용한다면 빠르게 던전 clear 가능하시리라 생각되지만 지정된 트리는 따로 없으니 본인이 쓰고 싶은 방어구 쓰셔도 전혀 지장은 없는 점 계속해서 안내해드리며, 추천 방어구를 쓰시더라도 스킬은 한 번씩 읽어보시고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망토와 가방까지 삼 tier 혹은 사 tier 아이템을 착용한 뒤 로마 숫자 사라고 써져있는 사 tier map으로 이동하여 동일하게 녹색 던전 플레이하시면 되리라 생각되며, 다음 장비 구입 시에는 tier가 높은 아이템보다 enchant가 붙은 아이템을 먼저 추천드리며, enchant는 tier 선택한 옆에 보이는 공, 일, 이, 삼으로서 영 점 일 tier, 즉 사 tier 일 enchant는 사 점 일 tier라 불리며 아이템 능력 자체는 오 tier와 동일하고 사 tier 이 enchant는 육 tier와 동일하니 가성비 잘 따져가시면서 구입 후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아이템 구입 시 은화가 부족하다면 던전을 계속 돌아 나오는 아이템을 팔아 실버를 버는 방법과 생활 컨텐츠를 통해 버는 방법이 존재하지만 채집과 제작은 초반 구간 효율이 상당히 좋지 않아 수익을 내려면 오랜 시간이 소요되기에 추천드리지 않으며, 그나마 효율이 좋은 생활 컨텐츠는 낚시로서 운이 없으신 분들은 던전보다 더 많은 수익을 낼 수 있는 컨텐츠라 생각됩니다. 낚시를 시작하는 방법은 이 tier에 해당하는 재료를 채집하여 연수생 채집가를 달성한 뒤 시장에서 삼 tier 낚싯대를 구입하시면 됩니다. 그 이후 삼 tier나 사 tier map 물가를 찾아 마우스 좌클릭을 꾹 눌러 물에다 던지면 낚시가 진행되게 됩니다. 기다리다 보면 찌가 쓱쓱 움직이게 되고 다시 좌클릭을 눌러 물고기와의 미니게임을 진행하게 되며 눌렀다 뗐다 간단한 미니게임을 통해 낚을 수 있습니다. 만약 낚은 것이 물고기가 아니라 해초와 돌만 올라온다면 그 낚시 포인트는 물고기 씨가 모두 마른 것이니 다른 낚시 포인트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간혹 물고기가 돌고 있는 지점이 있다면 낚시 포인트로 그곳에 잘 던지실 경우 바로 찌를 무는 것을 확인 가능하니 낚시 포인트가 존재하다면 꼭 던져 물고기 잡으시면 됩니다. 물고기를 잡으셨다면 시장에 그대로 파셔도 무방하며 마을에 존재하는 도살업자에게 이동하여 물고기를 모두 토막낸 뒤 판매하셔도 됩니다. 두 가지의 경우는 도살업자의 수수료와 토막난 고기의 가격에 따라 선택하여 진행하시면 될 듯 보이며 대부분은 토막을 낼 경우 이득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으니 이 점 참고하시면 되리라 생각됩니다. 그렇게 장비의 숙련도와 tier를 올려 다음 컨텐츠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tier 높은 장비를 구입하고 가볍게 즐기기 좋은 솔로 컨텐츠는 바로 빨간색으로 빛나는 오염된 던전입니다. 초반 팔백 이상의 아이템 파워를 가지고 입장 가능하며 피브이피를 진행하는 던전이긴 하나 유저 난입이 엄청 자주 발생하지는 않고 발생하더라도 도망다니며 내쫓아낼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하니 심리싸움 하시면서 잘 도망다니시길 바랍니다. 이 정도만 알고 계신다면 충분히 극초반은 넘어가시리라 생각되며 그 이후는 정보를 찾아가시며 다른 컨텐츠 플레이도 같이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꽃등심TV 슝슝늘보였습니다.